선생님 안녕하세요. 요즘 인기 드라마 굿파트너 아시나요?
아, 잘 알죠.
그 드라마에서 지승현 배우가 국민 불륜남으로 많이 관심을 받고 있거든요.
네, 그 불륜 연기 완벽하게 하시는 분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말인데 연기가 아닌 진짜 지승현 배우 사주에는 영웅이 있는지 불륜이 있는지도 볼 수 있을까요?
지승현 씨가 불륜 연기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 얼마 전에 보니까 악플읽기 영상도 만들었던데요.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서 거기에 몰입하다 보면 이 사람이 실제로는 어떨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할 수 있죠. 지승현 씨가 결혼한 지 십 년이 넘었고 두 자녀를 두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승현 씨의 사주명식을 보면 이성운에 있어서 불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 신유년 경자월 신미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승현 씨가 이성운이 불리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배우자궁이 미토거든요. 그런데 자미 원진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이 원진살이라는 것을 이성운에 있어서 좀 불리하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자를 나타내는 운이 목기운이거든요. 삼 주만 봤을 때에는 목기운이 없습니다. 내가 여자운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이성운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약하다는 것은 이혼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금기운이 너무 강하다는 거, 이것도 추가적으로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결과를 보면은요, 만약에 지승현 씨가 나하고 궁합이 아주 잘 맞는 사람, 이런 사람하고 그 적절한 시기에 결혼을 했으면 이혼하지 않고 잘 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그 사주 안에 군인 정신도 들어있다고 봐야 돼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금기운이 네 개나 되는데요. 금이라는 것은 예전에 무사들이 쓰던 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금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군인이 되면 좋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고려시대 양규 장군의 역할로 인기를 얻었었는데 이 금기운이 강하다는 점에서 그런 역도, 그 장군의 역할을 맡는 역도 잘 맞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전 배역보다 이번에 더 좋은 연기력이 나왔을 수 있겠네요. 앞으로 지승현 배우님의 성공운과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얘기해주세요.
네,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이 성공을 한다 뭐 이런 것은 일단은 흘러가는 대운이 좋아야 되고요. 일년운도 좀 좋아야 되는데 지승현 씨가 이성운이 없다 그랬잖아요. 이성운이라는 것은 동시에 재성운으로 결과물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시간을 모르니까 만약에 시주에 목기운이 있다면 시간에 따라서 어떤 변동은 있겠지만 일단은 사주 명식만 봤을 때는 불리한 점이 많아요. 그럼에도 내가 지금 유명 그 연예인이 됐고 이번에 좋은 기회를 잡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흘러가는 대운에서 용신운이 들어올 때 혹은 일년운에서 용신운이 들어올 때 나에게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 연예인들, 배우들도 어떤 특정 역할에서 기회를 잘 잡으면 이제 두고두고 그 팬들의 기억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에 기회를 잘 잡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흘러가는 대운을 보시면 을미대운이 올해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이 을미대운에 목기운과 토기운이 들어옵니다. 스물네 살서부터 마흔세 살까지는 지지의 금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상의 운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말년으로 갈수록 운의 흐름이 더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을미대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을미대운이 십 년이 남았거든요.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그런데 천간에 있는 목기운도 용신운이고 이 미토도 보시면 그 화기운이 강한 토기운이기 때문에 이번 대운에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갑진년, 을사년, 병오년, 정묘년 이렇게 되면서 적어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마흔일곱 살까지는 지승현 씨에게 운이 따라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 조심하셔야 될 것은 뭐냐면요. 지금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실제로 본인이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사주가 이성운이 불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사십 대 중반이 지나서 몇 년 지나면 이제 사십 대 중반이 지나고 있는데 이 연령대에 바람을 많이 핍니다. 왜냐하면 부인하고 오래 같이 살았으니까 이제 질리는 거죠. 그래서 이 연령대가 그 부부관계를 조심해야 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대운을 보시면 여자를 나타내는 을목이 을신충이 되면서 깨지거든요. 그리고 몇 년간의 운이 좋다는 것이 내가 배우로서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점에서는 좋을 수 있는데, 내가 이제 다른 여자를 만난다든가 지금 배우자하고 사이가 안 좋아진다든가 뭐 이렇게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요. 특히 길게 보자면 사십팔 세에서부터 이때부터 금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또 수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몇 년간의 운보다는 오히려 이천이십팔 년 이후 이때가 좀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승현 씨가 지금보다 더 훌륭한 배우로 성장할 수 있는데 이제 사십 대 중반을 넘기게 되면서 배우자와의 관계, 이성관계는 매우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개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비견겁재가 강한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지승현 씨 같은 경우도 비견겁재, 금기운이 아주 강한데요. 이런 분들은 지금 그 자영업이 잘 맞는다고 볼 수 있고요. 이 배우라는 것도 일종의 자영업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좀 끈기가 있고 그리고 꾸준히 밀고 나가는 그런 모습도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지금 같은 기회를 잘 이용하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지승현 씨가 계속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만세력 쓰는 사람들 잘 들어. 이거 안 보면 진짜 후회한다. 이규호 만세력이라고 들어봤어? 와, 진짜 최고야. 첫째, 모바일하고 피씨가 연동돼서 모바일에서 저장한 정보를 그대로 피씨에서도 볼 수 있어. 죽이지? 내가 알기론 아직 그런 앱은 없었던 것 같은데. 둘째, 궁합 볼 때 만세력 두 개를 동시에 볼 수 있어. 이것도 정말 대박이고. 셋째, 무료는 당연하고 광고가 절대 없어. 자, 슬슬 궁금하지? 넷째, 피씨 버전에선 인쇄도 가능하고 백 년간의 일 년 운을 한 번에 볼 수 있어. Wow, unbelievable! 이렇게 좋은 만세력 안 쓰고 싶은 사람 있으면 나와봐. 궁금하면 바로 다운로드해. 이규호 만세력. Go go!